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에게는 자신에 대해서 <clears throat> 깊이 절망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 공부보다 더 열심히 놀았습니다. 그래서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성적은 자꾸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중학교에 가게 됐는데 마음을 잡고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열심히 해도 기대만큼 성적이 팍팍 오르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친구가 저에게 하는 말이, 야, 내가 너처럼 열심히 하면 내가 전교에서 1등 할 수 있겠다. 그 말을 곰곰이 생각하면 자기는 열심히 하면 소망이 있는데 너는 열심히 해도 소망이 없다. 아주 절망적인 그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절망스러운 것은 저희 어머니도 그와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똑같이 했더라면 아주 굉장히 공부를 잘했을 것이다. 그럴수록 저 마음에는, 야, 나는 해도 안 되는구나. 나는 해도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점점 마음속에 생기게 되었고, 이것은 아주 저를 절망적인 생각에 빠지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떤 절망적인 것은 아니겠지만 학교 생활을 하면서 공부하면서 또 직장 생활하면서 또 가정에서 가족들과 생활하면서 정말 이런 문제는 해도 해도 안 된다. 아무리 해보려고 노력해도 어쩔 수 없다. 이것은 정말 헤어날 수가 없다. 이렇게 자기 한계선 가운데 경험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중풍병자, 38년 된 병자는 이제 그런 절망 가운데서 정말 희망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육신의 병만이 아니라 38년 동안 고통당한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쭉 마비된 이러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가셔서 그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소망을 심으십니다. 우리가 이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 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러한 영적인 희망을 바라보시기를 기도합니다.
유대인의 명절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물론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셨을 수도 있지만, 근데 그때 예수님은 성전에 올라가시지 않고 양의 문 근처에 있는 못가에 가셨습니다. 거기는 명절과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명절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아주 축제의 분위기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축제 분위기에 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축제는커녕 다른 사람들과 사회생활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소외된 자였습니다. 그들은 도움이 필요하지만 도와줄 사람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들은 고통당하고 상처받고 말 못한 이러한 서러움 가운데 시달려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축제의 그러한 소식이 이곳에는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 못가에 행각이 다섯이 있었는데 거기에는 간판이 써 있었습니다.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 그 뜻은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은혜의 집이라는 그 간판은 붙었지만 전혀 그 뜻과 같이 그들이 은혜가 풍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너무 힘들고 어렵고 고통당하고 정말 은혜가 필요한 곳이고 은혜가 없어서 너무 고통스러운 곳이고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그들이 붙들고 있는 그 소망이 있었는데 그것은 천사가 가끔 이곳에 온다는 그런 소망이었습니다. 그들은 천사가 가끔 온다는 그 소문에 소망을 걸었습니다. 근데 그 가끔 온다는 것이 도대체 10년 만에 한 번이 가끔인지 100년 만에 한 번이 가끔인지 막연한 이러한, 그러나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막연한 소망 가운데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천사가 가끔 하다가 딱 왔는데 물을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그냥 가버린다. 그럼 천사가 오나만 합니다. 그들의 그 기대는 다 깨져버립니다. 또 천사가 와서 물을 움직인다고 해도 다 거기에 들어가면 병자들이 치료를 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들어간 사람만이 치료를 받았습니다. 1등만이 치료받고 2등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참 그곳은 자비의 집이 아니라 무자비한 집입니다.
가끔 이 말은 사람을 아주 말리게 합니다. 제일 먼저 들어가는 자, 이것은 아주 사람을 엄청 피곤하게 합니다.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된다. 이 보이지 않는 경쟁, 그 가운데에서 긴장감이 맴도는 그곳은 은혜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이런 곳에 들어가심으로 이곳이 은혜의 집으로 변하는 소망이 보입니다. 예수님이 명절에 찾아간 곳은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병자들을 별로 원하지 않았고 그들을 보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통스럽고 그들은 힘들었고 부담스러운 존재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명절을 피해서도 그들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명절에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명절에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그들의 참 상처를 어루만져주고 그들의 필요한 부분을 해결해주는 그곳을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어렵고 힘들어 있는 자들을 찾아가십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오셨듯이 요즘 예루살렘은 캠퍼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캠퍼스에서도 이제 이 병든 또 소외당한 또 고통당하는 운명에 참 처해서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자들을 찾아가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베데스다에 들어가셔서 누구를 어떻게 도우셨습니까? 첫째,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의 내면을 도우셨습니다. 그 베데스다에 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병을 아주 오랜 동안 앓고 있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20년도 아니고 38년이나 되는 아주 오랜 장기간 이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 환자는 정말 다른 환자보다도 더 정말 절망스럽고 더 소망이 없는 자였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환자를 찾아가셨습니다. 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그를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가서 치료해서 일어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일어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의 병을 치료하기 전에 그의 마음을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 처음에는 그가 육신의 병이 들었을 때 육신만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병이 자꾸 오래 지연되자 점점 더 마음이 어려워졌습니다. 마음의 소망이 사라졌습니다. 나을 수 있다는 이 소망이 점점 절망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평과 원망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부정적이었습니다.